두 분, 박석운 대표님과 또 이 윤태권 집행위원님 두 분 모시고 짧게 인사말 듣고 바로 집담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세계 1위 업체와 세계 2위 업체, 뭐 전체로도 그렇고 각각의 주요 전략적 뭐라고 합니까, 선종에서도 그렇고 그냥 아마 통합을 시키는, 합병을 시키는 발표를 했을 때 저 뭐냐, 사실 저는 지금도 산업은행이 왜 저랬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도 사실 저는 이유가 잘 설명이 안 되는, 정상적으로 잘 설명이 안 되는, 뭔가 하여튼 커넥션이 있는 건지 뭔가 또 다른 암수 꼼수가 있는 건지 는 모르지만 산업정책적으로 보나 또는 사회정책적으로 보나 국제경제적 측면에서 보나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면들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근데 아마 이 부분들은 운동을 통해서도 또 국민 여론을 통해서도 문제 제기를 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실질적으로 아마 이것을 저지시킬 수 있는 거의 제일 강력한 카드 중에 하나가 국제적인 기업결합 심사에서 제동이 걸리는 그 상황이 사실상 유일한 경로일 수도 있다. 왜냐하면 지금 뭐 산업은행 내지 뭐 지금 현재 현 정부에서는 거의 뭐 브레이크 없는 똥차 수준으로 그냥 가고 있는, 브레이크 없는 상황이죠. 이 측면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아마 이 기업결합심사의 그런 그 문제와 또 올바른 지침이라고 합니까? 이런 토론회가 실질적으로 이 뜬금없는 그런 그 대우조선과 현대중공업의 합병에 대한 실질적인 아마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아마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아마 참석해 주신 쟁쟁한 이 전문가 선생님들 너무 고맙습니다. 바쁜 시간까지 오셔가지고 여기서 좋은 이 가닥이 잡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실제로 아마 저 울산이나 저 경남 해안 쪽의 그 수많은 그 지역 주민들과 노동자들의 사실은 좀 생활이 또 안정이 좀 달려있는 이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많이 좋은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특히 조선산업의 이 생태계가 파괴되는, 그리고 재벌 특혜로 만들어지는 기업 결합 심사를 통한 조선산업의 황폐화는 정말 이게 촛불 정국이라고 하는, 촛불 대통령이라 하는 이 정권에서 과연 옳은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. 오늘 당사자분들도 와 계시고, 특히 우리 박상인 교수님 비롯한 우리 김경율 회계사님, 박종식 연구원장님, 양승훈 대표님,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좋은 이야기 좀 하시는 것보다는 근본적 해결 방안을 좀 서로 이야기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특히 또 그 근본 방향점에 저희들 시민사회 단체 그리고 함께하는 모두가 이 힘을 모을 때가 된 거라고 봅니다. 앞선 저희들이 기업 결합 심사가 되기도 전에 전 공정거래위원장 김상조 이번에 정책실장으로 청와대 들어갔습니다. 국내 기업 심사도 하기 전에 해외에 나가서 로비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, 이게 과연 촛불 정권인지 저희들 정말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오늘 좋은 토론 기대하고 저희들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하신 모든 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